안녕하세요. 은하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은하당입니다. 2025년 을사년 개띠분들 4월달 운세를 보겠습니다. 개띠분들 중에 32살 갑술생 개띠분이 있고 44살 임술생 개띠분들이 있고 56살 경술생 개띠분들이 있고 68살 무술생 개띠분들이 있고 80살 병술생 개띠분들이 있습니다. 자, 개띠분들 중에 32살 갑술생 개띠분들을 본다면 올해 기운들이 새로운 직장 기운이 생기고 사업으로는 새로운 사업, 새로운 인연, 연인, 사람, 귀인 따라주는 형국이에요. 금전, 직장, 사업, 매매, 애정, 건강 이런 상태 중에 올해는 새롭게 새로운 기운, 이달에는 새롭게 펼치면서 가는 기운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갑술생 개띠 분들 중에도 많이 외롭고 고독해. 그래서 지금은 인연법으로 막 내 마음 내 뜻대로 되는 형국이 아니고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많이 받고 갈 거야. 지금 32살 개띠분들은 또 직장으로 인해서도 막 스트레스가 많고 사람으로 인해서도 스트레스가 많을 거야. 근데 특히 내가 봤을 때는 갑술생 개띠분들은 자격증 시험을 해서 공무원 쪽으로 많이 풀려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사업은 지금은 없어. 그래서 내가 수탈하게 안정되게 갈 수 있는 건 공무원으로 가는 게 제일 좋고, 44살 임술생 개띠분들은 이분들은 수단이 좋아요. 입설도 좋고 장사운 머리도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장깨가 많아요. 그리고 하지만 내 발등 내가 찍고 가는 형국이란 말이야. 그래서 금전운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매매라든지 연인 사이라든지 가정 문제라든지 솔직히 올해 3월달까지는 크게 뭐 좋은 거는 없다고 봐요. 하지만 4월달에 욕심을 부려봐도 되는 건 뭐냐면 깨졌던 연인도 다시 붙는 형국이고 이달에, 그리고 나간 금전도 손실 있던 분들도 다시 복귀가 되는 형국이고, 직장도 내가 다녔던 직장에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다시 오라는 사람도 있고 다시 오라는 직장도 있을 것이고 좋단 말이야. 그리고 직장을 다녔던 분들이 영업을 해볼까 해서 영업을 했는데 생각지도 않게 좋고, 또 내가 장사를 해볼까 턴을 바꿔서 장사를 해봐도 나쁘지는 않고, 이 달에는 정말 임술생, 개띠래도 임술생 개띠분들이 참 좋아요. 그렇게 하고 건강 쪽으로는 위기능이 조금 안 좋단 말이야. 그리고 신경도 날카롭고 예민해서 그런 쪽으로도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임술생 개띠분들이 수단이 좋고 말수가 좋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네 이런 끼도 많아요. 직성이 있고 이제 있어. 그러니까 칠성줄도 조금 강해갖고 이게 신기 있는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달에는 문서 갖고 춤을 추고 사람 갖고 춤을 추고 생각지도 않게 많은 변수가 있다. 생각이 있다. 잠을 자면서도 생각이 많고 깊은 잠을 못 자는 분들도 있을 것이에요. 신경적으로 날카롭고 예민한 분들도 있을 거야. 하지만 4월 말일쯤에 가서는 좋다는 거, 조금씩 풀려서 간다는 거, 달달이 가면 나쁘지는 않아요. 하고 56살 경술생 개띠분들, 아우 난 진짜 짜증나. 남자분들은 돈 좀 벌으려고 하면 파괴되고 깨지고 망하고 뭐 울고 불고 막 이래. 그게 뭐야? 손실이 가는 게. 금전의 손실은 뭐 때문에 가? 사업을 하려면 한쪽은 포기를 하고 한쪽으로 지탱을 해서 노력을 해서 꾸준히 달리고 가야 되는데 여자 꼭 막아 낀단 말이야. 여자는 그래서 아우 아무데나 아주 돌리고 굴리고 다니는 게 경술생. 남자분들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응? 끼가 너무 다분해. 응? 경술생 개띠들이 입설은 또 왜 이렇게 좋아. 아주 모든 여자가 다 내 여자요. 그거 조심하세요. 사업은 왔고 장사는 왔고 금전은 왔어. 어? 지금 돈을 벌어야지. 이달에 돈이 왔단 말이야. 큰 돈이 왔으니 사업으로 돈을 벌고 직장으로도 아니면 진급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이달부터 진급운이 왔잖아요. 정신 좀 차리셔. 가정에 잘해. 그렇게 하고 그래도 내 마누라 내 서방 조강지처 본서방이 제일 나. 어? 괜히 끼 잊지 마세요. 여자들도 경술생 개띠분들 솔직히 끼가 많아. 좀 정신 좀 차려서 갔으면 좋겠어. 어쨌든 이달에 좋아요. 응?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여지까지 돈 못 벌었으면 집 좀 사고. 올해는 이동을 한단 말이야. 이달부터 변수가 많아. 이사 좀 해야지. 주택 좀 살까 아니면 집을 짓까 터를 잡아서 그런 사람들도 많아. 올해는 이달에는 생각이 많은 달이에요. 춘삼월에 들어서서 심란해 밖으로도 나가고 싶고 도화살이 있는 분들, 역마살이 있는 분들 집에서 있지도 못해. 사실 움직여. 기운 좀 바꿔오는 것도 나쁘진 않아. 큰 대용궁 바다 가서 응? 용궁전에 가서 인사 좀 하고 오셔. 어찌됐든 간에 개띠분들 뛰세요. 그것도 특히 56살 개띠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66살 무술생 개띠분들 이제 가정에 안정이 되고 불화가 되시는 분들도 많아요. 집안에 또 상을 당해서 조금 안 좋으신 분도 있고 상문살을 조심해야 돼. 이달부터는 상문살이 왔어. 이달에 또 많이 안 좋아. 상문살이 들면 조금 안 좋지. 상갓집을 좀 조심해서 이달에는 갔었으면 좋겠어요. 왠지 모르게 상갓집을 많이 이달에는 가는 걸로 보여진단 말이야. 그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금전, 직장, 사업, 매매, 운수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또 집안에, 가정에 불화, 가정을 갖고 있는 분들, 불화가 조금 이달에는 조금 많을 거야. 그거 조심해야 되고, 건강 상태로 봐서는 또 이 달에는 조금 건강이 안 좋아요. 병원에 좀 미리 가서 예방을 했으면 좋겠고, 종합검진 받을 분들 빨리빨리 해서 종합검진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고, 직장. 제가 봤을 때는 사업운이 변수가 있어. 이달에 변동상황, 이달에 갖는 것도 나쁘진 않아. 다음 달보다는 다음 달에 내가 변수를 가져야 했던 분들은 이달에 변화를 갖는 게 좋다고 봐요. 그리고 80살 병술생 개띠분들 건강 조심하세요. 이 달이 최악의 달입니다. 그리고 금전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가정의 불화라든지 자손 때문에 속 썩을 일도 있단 말이야. 이 달에는 자식 때문에 속 썩을 일이 있고 금전 생각지도 않는 금전이 나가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집안의 우환을 가면서 자손이 속을 새겨서 자손이 풍파가 나서 돈이 나갈 일이 있어. 가차없이 금전을 풀으세요. 그래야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 매매할 일이 있거나 매도 매수할 게 있어요. 순조롭게 이달에 대해 다음 달보다는 이달에 다 땡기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직장, 뭐 나이 드셔서 뭐 직장 뭐 크게 이동상황 변동상황은 없다고 보고 가정에 우환이 있는 걸로 최고 안 좋은 걸 보이고 건강으로 안 좋은 게 봅니다. 그러니 병원에 가셔서 모든 건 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날에 어찌됐든 간에 개띠분들 지금까지 제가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 궁금한 점이 있고 하면 문의 부탁드리고 오늘 감사합니다.